받고 있는 양팀 간의 맞대결. 그 치열한 승부가 곧 펼쳐집니다. 오늘 주인공은 어디가 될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가 오는 크레이븐 코티지에서 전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고요. 자, 오늘 해설 이명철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자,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경기 전부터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네, 첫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원정팀입니다. 예상대로 승점 삼 점을 확보했거든요. 오늘도 좋은 분위기를 이어갈지 궁금하네요.
공격을 차단합니다. 상대에게 그냥 공격권을 헌납합니다.
이런 식으로.
공간 열렸습니다. 마크맨을 멋지게 따돌립니다. 성큼성큼 중앙으로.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 치명적인 상황을 결국 만들지 못합니다. 자, 어떻게 풀어갈지요? 공을 가로챕니다.
So this is for Javier Santiago, attending his first game here today. So welcome, Javier, and I hope you have a fantastic game.
스미스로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스로인. 아, 실수가 나오네요. 카스타뉴. 아, 이렇게 기회를 내주네요. 자, 손흥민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골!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오늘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 직선.
자, 다시 보시죠. 이거는 야, 골키퍼 혼자서는 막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Goal for the visitors, number seven,
스코어는 한 골 차입니다. 풀럼의 공격으로 경기 이어집니다.
손흥민 빈 공간 봅니다. 아, 골문 바로 앞에서 실망스러운 슈팅입니다.
아, 지금 과정은 좋았는데 마무리가 아쉬웠어요.
자, 손흥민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아, 선방이에요. 골키퍼 멋진 볼 처리. 아, 이 태클을 피하지 못하네요. 정확하게 찔러줍니다. 너무 먼 거리인데요. 때려봅니다. 막았습니다. 자, 세컨 볼인데요. 빼앗깁니다. 바로 골문이 눈앞입니다. 골문을 벗어납니다. 강한 슈팅이었는데 벗어나네요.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자, 주심 파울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네, 반...
키퍼 선방. 자, 세컨 볼. 위치 잘 잡았죠. 아, 라인 컨트롤 잘하고 있어요. 고레츠카 있는데요. 자, 아직 있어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 이전에 깃발이 올라갔네요. 옵사이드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따돌렸습니다. 뚫렸습니다. 골! 불안한 리드도 여기까지입니다. 자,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두 골을 앞서 나갑니다.
야, 손흥민이 여기서 수비를 완전히 따돌리는 모습이었고요. 아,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인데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Goal for the visitors, number seven, Heung-min Son.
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수비가 붙어줘야죠. 슛! 그대로 막힙니다. 이건 때려야죠. 때려야죠. 아, 좋아요. 아, 이게 막히네요. 결정적인 득점 찬스에서 마지막 수비수인 키퍼를 뚫지 못합니다.
야, 흔히 오는 기회가 아니기 때문에 더 더 더 중요했던 장면인데 골키퍼가 결국은 막았어요.
아, 아직 있습니다. 있어요. 여기서 좋은 수비로 공격을 끊어냅니다. 자, 유서 깊은 크레이븐 코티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소니, 손흥민 오늘 정말 좋은데요. 상대팀 선수들이 골치 아파하고 있습니다.
네, 공만 잡아도 상대한테는 지금 공포를 안기고 있거든요. 오늘 이 선수의 발끝에서 많은 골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프타임 감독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후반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우영. 자, 내줄까요? 뒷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그대로 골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나도
아, 너무 강하게 때렸어요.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공 흘려버립니다. 자, 서로 볼을 계속 잃어버리고 있는데요. 아, 슈팅이 그냥 멀리 날아가 버리네요.
네, 힘은 실렸지만 정교함이 부족했죠. 아, 조금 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정우영. 그나브리. 손흥민에게 가는 볼. 자, 버티고 있습니다. 페널티 에리어 안쪽이죠. 자, 페널티킥입니다. 아, 페널티킥 선언 뒤에 카드는 꺼내지 않습니다.
네, 주심은 박스 안에서의 파울은 맞는데 카드를 꺼낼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본 거죠.
골! 아, 침착하게 성공합니다. 자, 피케이까지 성공하면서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방향을 완벽하게 속인 페널티킥입니다. 골키퍼는 공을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Goal for the visitors, number seven, Heung-min Son.
아, 삼 대 영 격차를 벌리는데요.
매너가 속상했네.
자, 빠르게 움직입니다. 함께 움직입니다. 스미스로 공을 바로 되찾아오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자, 공간이 보이는데요. 역습기회, 역습기회. 안전하게 클리어링 해줘야죠. 여기서는 사실 안전 제일입니다.
그대로 뚫었는데요. 아, 강한 슈팅이었는데요. 지금 세밀함이 부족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영 점 조준을 좀 하고 있다고 봐야겠는데 다음 슈팅은 좀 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바로 골문을 겨냥해봤습니다. 자, 멀리서 때려봤는데 지금 골문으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네, 힘은 실렸지만 방향이 좀 아쉬웠죠. 아, 전혀 위협이 되지 못했습니다.
정우영. 손흥민 잡나요? 자하, 이건 골문 앞이었는데요. 키퍼에게 위협이 되지 못합니다.
아, 너무나도 좋은 위치였는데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좋은 슈팅이 나왔어야 됐어요.
아, 너무 편안하게 생각했나요? 측면에서 풀어갑니다. 그대로 따돌립니다. 아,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네요. 테오. 아, 공격이 실패로 돌아갑니다. 조니치. 아, 멀리서 직접 노려봤습니다만 골문을 크게 벗어납니다.
네, 확실히 본인이 원한 방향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자, 후반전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오, 들어갑니다. 상대가 가로챕니다. 공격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자, 풀럼 측면으로 공격합니다. 스미스로 깔끔한 태클입니다. 추가 시간은 이 분이 주어집니다. 결정짓나요? 경기가 이대로 마무리됩니다. 원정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두 번의 경기에서 두 번의 승리. 아, 최고의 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손흥민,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지켜보는 팬들이나 감독이나 정말 마음에 쏙 들었을 것 같아요.
네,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죠. 아, 뛰어난 골 결정력으로 해트트릭에 성공했거든요. 팀의 승리를 안겨줬습니다.
미쳤어. 아, 토트넘 좋네.
그래, 볼.
오늘 한 선수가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마침내 맞이하는 데뷔전 준비는 끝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라운드 위에서의 드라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에프엘컵 토너먼트 라운드가 펼쳐지는데요. 자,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이래서 온 골키퍼인가요? 어떻게 이걸 막았을까요? 대단합니다. 자, 코레아 들어갔어요. 마침내 데뷔골이 나옵니다.
네, 골 장면을 다시 보시죠. 지금 상대를 완전히 무너뜨린 뒤에 골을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경기의 첫 골이 터졌어요.
잘했어, 코레.
전진합니다. 공간이 있습니다. 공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라우타로. 아, 왔어요. 골! 빠른 시간에 두 골을 추가하며 격차를 벌립니다.
자, 방금 전 득점 장면인데요. 야, 상당한 거리를 단독으로 돌파를 했어요. 정확한 슈팅으로 마무리까지 지으면서 경기장 분위기가 한껏 달아오릅니다.
역시 라우타로.
아, 이게 뭔가요? 어, 드리블 좋은데요. 발기술 좋아요. 아, 볼 잘라냅니다. 박스 안쪽. 칩샷! 오, 쳐냈어요. 세컨 볼. 아, 막아냅니다. Clearing.
네, 골을 기대하면서 팬들의 함성이 더 뜨거워지. 아, 지금 좋은 위치죠.
골! 고득점합니다. 또 골을 넣었습니다. 자, 세 골 차까지 달아납니다.
자, 다시 보시죠. 이거는 야, 골키퍼 혼자서는 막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추격의 의지를 꺾었습니다. 삼 대 영입니다.
Die Nummer dreizehn,
레퍼리 못 해야지.
아, 저렇게 수비가 붙기 전에 볼을 처리했어야죠.
Und warten Sie zum Fan. Besuchen Sie jetzt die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아, 이 슈팅 골문으로 그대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나브리 막아낼 수비가 없습니다. 벗겨냅니다. 자, 살아있어요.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아쉬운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아깝다, 라우터.
아, 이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 연결됩니다. 라우타로. 골! 멀티골입니다. 멀티골! 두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아, 데뷔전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 일 대일 상황이었거든요. 아, 여기서의 멋진 슈팅으로 골까지 만들었습니다.
아, 전반전부터 상대팀을 몰아붙이는 데 성공합니다. 아, 이 틈을 보네요. 골문 앞 라우타로. 골! 아크로바틱한 시저스킥 골입니다. 아, 그대로 골망에 들어갑니다. 중력을 이겨내는 발리골이었습니다. 아, 날아올라서 그대로 골에 성공합니다.
네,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야, 지금 동작이 예술입니다. 여기서 감각적인 시저스 킥이 나왔어요.
오 대 영입니다. 오 대 영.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집니다.
zehn, Leo Goodness.
세르주 그나브리. 그나브리의 측면 돌파입니다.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골! 해냈습니다. 데뷔전에서 두 번째 골이 나왔습니다.
아, 그나브리의 크로스가 아주 절묘했고요. 이때 아, 침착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육 대 영입니다. 아, 일방적인 경기가 이어지는데요.
완전히 못하겠다.
아, 좋습니다. 중거리 슛! 아쉽게도 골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골키퍼가 이겼네요. 아, 볼을 잃어버립니다. 세르주 그나브리. 일단 붙여줍니다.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이건 들어갔다고 봤는데요. 공격수들 몰려있는 쪽인데요. 그대로 골라인을 벗어납니다. 아, 마치 수비가 걷어낸 것처럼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지.
인저리 타임 이 분인데요. 태클 좋습니다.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먼거리 슛! 골키퍼 막아세우죠. 자, 올립니다. 아, 아직 위험합니다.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합니다. 아, 경기가 벌써 끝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어, 왜 안 됐어.
엄청난 경기력으로 상대팀을 압도합니다.
네, 방금 전 장면이 다시 나옵니다. 지금 걷어낸 공이 그대로 상대에게 향했고요. 아, 그러면서 순식간에 역습을 허용했죠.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괜찮구나. 뭐 뛰어보고. 아, 안 뺐어. 어, 좀 쉬겠어.
자, 양 팀이 하프타임에 라커룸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이제 후반전 킥오프를 알립니다. 직접 봤어요. 하하, 막았습니다만 자, 처리해야죠. 정말 잘 막았습니다. 움직임 아주 좋은데요. 강한 압박 통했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기회입니다. 자, 라우타로 있어요. 골키퍼가 그대로 잡아냅니다.
동료들의 위치를 빨리 파악해서 전달해줘야 됩니다. 앙헬 코레아. 아, 여기서 철저하게 막아내는 게 필요했는데요. 좋았습니다. 아, 양팀 미드필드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잘 찔렀습니다. 패스가 아니라 슈팅을 때립니다. 네, 크게 빗나가면서 공소유권을 상대에게 내줍니다.
네, 지금 터치할 때부터 슈팅에 대한 마음이 좀 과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정작 마무리는 잘 안 됐습니다.
앙헬 코레아. 수비 라인을 무너뜨립니다. 무너뜨렸습니다. 그대로 달립니다. 아, 확실한 볼 처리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좋죠? 주심이 휘슬 불었습니다. 아, 멋진 솔로 플레이. 드리블로 치고 나갑니다. 키퍼 멋진 세이브예요. 그나브리. 그나브리 지금 턴오버인데요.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팬들은 슈팅을 원합니다. 자, 계속된 찬스. 자, 지금 키퍼를 넘기려고 했는데 그만 골대까지 넘겨버립니다.
아, 글쎄요. 공의 밑부분을 제대로 맞추는 게 칩슛은 중요하거든요. 아, 이 마무리는 굉장히 아쉽네요.
오늘 경기 이제 칠십 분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파울이죠? 자, 구두주의죠. 관대한 판정도 하지만 여기까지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제는 카드를 꺼낼 준비를 사실상 마쳤다고 봐야 돼요.
직접 처리하는 골키퍼예요.
아, 좋은데요. 자, 멀리서 때려봤는데 지금 골문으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네, 힘은 실렸지만 방향이 좀 아쉬웠죠. 아, 전혀 위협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재성 측면에서 공점유하고 있습니다. 라우타로에게 가는 공. 아, 지금은 어떻게든 유효 슈팅을 만드는 게 중요했는데요. 자, 어떤 전술의 변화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선수를 바꿔줍니다. 이제 종료 휘슬이 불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자, 전후반 내내 계획대로 된 걸지요. 결과는 이제 눈앞에 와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를 좀 완전히 지배하고 있죠. 단단한 수비나 과감한 공격까지 상대보다는 확실히 차이가 좀 보였고요. 야, 뭐 정말 오늘은 모든 과정에 다 완벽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어, 미끄러졌나요? 이 분, 추가 시간 이 분입니다. 흘려주는데요. 결정적인 기회. 와, 팬들은 여기서 때리길 원하고 있습니다. 눈앞이에요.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자, 다음 라운드 진출에 성공합니다.
네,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아, 경기도 계속 지배했고 대승을 만들어냈거든요. 다음 라운드 상대팀은 단단히 좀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똑같이 졌네. 빌라가 나오네.